시티밴 캠핑카가 한 대 들어왔습니다.
예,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굉장히 컴팩트한 차량이죠.
예, 원래 이제 시티밴 기반으로 나온 캠핑카들은 컴팩트하면서 그리고 안에 또 있을 건 다 있는 또 캠핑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낚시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한 인기가 폭발적으로 많은 캠핑카죠.
그렇죠.
네,
편하게 운전하기도 편하고 어디 쏙쏙 대놓기도 편하고. 예, 그렇죠.
그렇죠. 주차장에 그냥 편안하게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일단 제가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면서 대표님이 옵션 사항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 차량 하이브리드 캠핑카에서 제작한 하이브리드 시티밴 캠핑카입니다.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 등록이 되었고요. 십구 년 오월식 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막 주행한 차량입니다. 인산철 오백사십 암페어, 그리고 하부 보강, 인버터 삼 킬로와트, 주행 충전기, 태양광 이백 와트, 냉장고는 최근에 이백이십으로 신품으로 교환해 놓은 상태고요. 티비는 이십사 인치, 스카이라이프 위성 안테나, 맥스팬, 전자레인지, 외부에는 피안마 삼 미터 어닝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어, 룸밀러 후방 카메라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맥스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바닥 난방, 어, 온수 매트, 그리고 온수 가능한 저희 맥스히터 기본으로 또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님 외관부터 한번 싹 훑어보고 실내 안으로 들어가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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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외관상 보시면 이렇게 시티밴으로 제작이 된 캠핑카고요. 천장에는 태양광 이백 와트가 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는 맥스팬, 그리고 스카이라이프 위성 안테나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바로 측면으로는 피안마 삼 미터 어닝, 엘이디 바, 그리고 어닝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레일까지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출입문인데요. 출입문, 시티밴 특성상 출입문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메인 침실 겸 또 거실로도 쓸 수 있는 창문 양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외부 한전 인입구, 그리고 이쪽으로는 외부 서비스 도어입니다. 이쪽에서 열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아, 서비스가 이렇게 된, 아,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낚시 가방을 넣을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낚싯대. 그렇죠. 그리고 외부 이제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동파를 안, 동파 방지를 위해서 안쪽에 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안쪽에다가 외부 샤워기 되어 있고요.
예, 후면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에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양쪽에 창문이 개방이 되기 때문에 실제 안에서는 개방감이 아주 훌륭하다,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이 모습이 원래는 그 거실 공간으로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중간에 테이블이 있고 소파 형식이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네.
지금은 온수매트를 깔아놓고 이제 침상으로 변환을 해놨는데요.
네.
이렇게 거실로 바뀌기도 합니다.
네.
간단한 테이블만 위로 올리게 되신다면 거실로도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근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앉아서 조그만한 테이블 같은 거 갖다 놓고 좌식 모드로 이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자, 후면 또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도 서비스 도어가 있지만 뒤쪽에서도 이렇게 편하게 열어서 물품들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게끔 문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특히 공기 좋은 요즘 날씨에는 이렇게 문을 개방을 하면서도 벌레들 들어오지 않게 모기장이 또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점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녁에 주무실 때는 딱 이렇게 암막 커튼 딱 쳐놓고 주무셔도 빛 안 들어오지 않고 편하게 주무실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네. 암막 커튼에 코끼리가 많네요. <laughs> 코끼리가 많습니다.
<laughs> 자,
자, 일단 여러분이 보시면 개방감이 굉장히 좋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름철에 이 벌레들 많을 때는 방충망을 내리셔가지고 주변의 풍경도 바라보시고, 어, 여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측면에 보시게 되면 이쪽도 거실, 메인 거실 겸 침실 창문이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청수탱크 주입구, 그리고 이쪽으로는 화장실 겸 샤워장 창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한 번만 컨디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년식이지만 키로수도 이만 이천 킬로미터면 상당히 어, 키로수도 많이 주행을 안 한 차고요.
그렇죠. 예.
실제 네. 안에서 보시면 상당히 운전석, 조수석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공간 보시면 이쪽 공간에도 공간이 꽤 넓어요.
예, 짐도 많이 넣으실 수 있습니다.
네네네. 뭐 낚시 가방 같은 것도 이렇게 넣으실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금방 외부를 보고 계신데요. 이분 정말 병적 관리입니다. 막 병적 관리 일 인 차주 하는데 이분 정말 병적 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연식에 비해서.
십구 년식 때, 십구 년식인데도 아주 어디 기스 하나 없이 갈고 닦은 흔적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병적 관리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참고해 주십시오.
예.
왜냐면 저도 아까 영상 촬영하기 전에 외관 컨디션과 실내 컨디션 확인을 했는데 정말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신 차주님이십니다.
자, 그러면 실내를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예.
네, 잠깐만 대표님, 가기 전에 이거 문에 뭐가 이렇게 많아요?
예. 저도 이제 이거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예, 예. 뭐지?
참 별게 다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이제 시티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좀 커스텀을 많이 장착을 해놓은 차들이 많았는데 이게 도대체 뭐지 하다가 한번 열어봤어요.
음,
이게 이제 외부에서 뭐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 있지만 이쪽 열고 신박한 아이템.
테이블인가요? 아, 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어디서 저도 캠핑을 갔다가 이런 걸 본 적이 있어요.
네. 네.
아, 근데 이렇게 나오는 것이구나 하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 이야. 이- 이렇게 테이블로 사용하시게 되면 이 안에 수납 공간도 어마어마하네.
예. 음. 그렇죠. 여기에 이제 모든 양념통들이라든가 각종 주방 용품들을 많이 넣어놓을 것 같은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 테이블로 만드는데 그냥 락장치 두 개만 <laughs> 풀면 끝납니다.
네. 예.
굉장히 간단하죠.
예.
예.
딱 올려서 편하게 딱 올려놓고,
어. 볼 때도 그냥 올리면 끝입니다. 예, 두 쪽 이렇게 락장치만 딱 걸어놓으면 끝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 락장치 딱 잠가 놓으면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예, 간단한 거.
자, 이제 실내 들어가 볼게요.
네. 자, 실내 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오시게 딱 들어가시면 먼저 보이는 게 정면에 화장실 겸 샤워장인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화장실 겸 샤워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차, 이 차량은 변기는 없습니다. 고객님이 필요하시면 이동식 변기 하나 놓고 쓰시면 되고요.
네.
일단 샤워 커튼을 이용해서 샤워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수전 같이 설치가 되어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답답하지 않게 창문, 그리고 작은 수납 공간들, 이렇게 크진 않지만 이런 또 장들을 같이 설치를 해놨어요.
자, 뒤, 네. 창문도. 네. 네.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자, 뒤쪽 공간까지 제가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공간, 성인 한 분이 서서 샤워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공간이 세면대도 있고요, 상부장도 있고요, 환기를 시킬 수 있는 환기 창문까지. 예, 그리고 이, 이 문 자체가 이렇게 라운드가 젖어 있어서 어, 이쁘게 제작을 잘 하셨네요, 이 차량도.
네, 예, 예. 지금 차 안에 막 들어오신 게 편백 냄새 나죠?
네. 아, 너무 좋아요.
오 년이 넘었다, 넘은, 넘은 차여도 이렇게 편백 냄새가 심하게 납니다.
네. 어, 어, 향이 참 좋네요.
<laughs> 예, 좀 건강해진다라는 그런 좀 느낌이 드는데, 예, 그렇습니다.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자, 벙커 쪽 보실 수 있도록 할게요. 이렇게 미닫이 문을 딱 가로로 열으면 안쪽이 또 짐을 넣을 수 있는 위 그리고 아래 많은 공간이 있습니다.
아래도 되어 있고요. 자, 이, 예.
이불장으로도 쓰고 각종 어떤 장으로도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깊고 넓습니다.
네, 벙커 공간 꽤 넓습니다.
네.
이 밑에 공간에도 마찬가지 많은 짐들 넣으실 수 있는, 그리고 walk-through가 가능하게끔, 예, 비교적 조금 넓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walk-through가.
자, 이렇게, 예, 미닫이 문식으로 해가 닫으시면 되고요.
네. 네.
출입문 바로 위로는 이렇게 깔끔하게 제작이 된 이런 컨트롤러들, 이런 적산계, 뭐 수위 게이지, 모든 메인 전원 이쪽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제 머리 위로는 맥스팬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로는 또 이렇게 정말 이런 선반들이 많아요. 이 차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 여기는 신발장으로도 이 두 군데, 한 군데, 두 군데는 예, 신발장.
네, 그렇죠. 세워놓고 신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신발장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했네요.
어, 꺾어놨네요.
예, 예, 예.
음.
하고 위쪽 공간에는 다른 용품들.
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출입문도 이렇게 샷다 방식의 모기장 같이 설치가 되어 있다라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어. 네. 네.
실내에 들어오시게 되면 먼저 보이는 게 수전입니다. 이쪽에서 뭐 간단하게 설거지하고 또 옆에 사이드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또 이쪽에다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음.
반대쪽으로 또 보시게 되면 전자레인지, 그리고 고객님께서 아까 지금 말씀하셨던 게, 그리고 메인 침실 겸 거실인데요. 제가 앉아있는 곳은. 그런데 상단에는 이렇게 상부장, 그리고 후면에는 벽걸이 캐리어 에어컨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는 답답하지 않게 창문, 이십사 인치 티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편하게 또 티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봤을 때 전체적인 느낌이 이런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 향 때문에 어, 좀 전에 이제 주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좀 병이 치유되는 듯한, 네, 그런 느낌도 좀 나고요.
그렇죠. 좀 상쾌한 향. 근데 이게 오 년이 넘은 차인데도 불구하고 냄새가 없어요.
네. 네.
이 편백나무 향이 너무 강해서 아주 좀 건강한 이 공, 공기를 마시고 있다라는 느낌이 납니다.
음. 음. 네. 네.
자,
상부장도 굉장히 넓습니다.
고객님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온수매트가 워낙 지금 부피가 커서 거실로 변환하기는 조금 좀 빡세긴 한데 이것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 네. 예, 예, 예.
지금 테이블이 이쪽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 캠핑카도 다 마찬가지지만 테이블 올려가지고 이 시트만 안쪽으로 넣고 등받이만 세우면 성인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까지도 편하게 이쪽에 앉으셔서 식사도 하시고 다가도 즐기실 수가 있는 사이즈 충분히 나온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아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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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잠깐만요. 대표님, 제가 뒤쪽으로 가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게요.
네. 네네.
예, 이불 다시 원상복귀 해주세요.
예, 예.
자, 밖으로 나와서요. 자, 뒤쪽 공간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건장한 성인 한 분이 앉았을 때 느낌이 이렇고요.
음.
자, 이거 쿠션도 이렇게 놓으니까 또 느낌이 또 있네요. 예, 예.
네, 예. 어, 세트네요.
네, 아, 그렇네.
<laughs> 세트.
어, 그러니까 여기 그 차주님께서 좀 멋있는 분이시더라고요.
네. 음, 네, 좀 예사롭지 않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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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쿠션 색깔, 커튼 색깔, 밑에 침구 색상까지 다 이렇게 맞춰둔 차량입니다.
네.
외관으로 봤을 때 컨디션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실내 컨디션 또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이 정말 향긋한 편백나무 향까지, 예, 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차량 지금 영상에서 좀 보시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일단 십구 년식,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십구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준신차급입니다. 너무너무 깨끗해요. 외부, 내부. 그래서 고객님께서 정말 애정을 갖고 관리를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방 제가 또 이 시트 보여드렸죠? 시트 어디 까지거나 해진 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새 겁니다. 새 거. 예, 너무 깨끗하고 키로수도 이만 이천 킬로미터.
<laughs> 그렇네요. <laughs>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또 접해보니까 노부부들, 노부 이제 어르신들 두 분이서 편하게 그냥 타고 다니시는 차량으로 이게 제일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음. 네.
또 입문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차량 길이가 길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일반 주차장에 쏙 들어가기도 하고, 시티밴 캠핑카들은요 화장실이 거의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레이아웃 또한 이러한 레이아웃이 아니에요.
네.
조금 더 좀 복잡한 레이아웃이거든요.
그렇죠. 답답하고 복잡한.
답답하고 이렇게 시원시원한 레이아웃, 시원시원한 개방감, 화장실 다 되어 있고 디 파이브 온수히터 공기난방까지 다 되어 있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티밴 캠핑카였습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저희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이 시티밴 캠핑카, 깨끗한 캠핑카 시티밴 캠핑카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고객님 계시다면 착한 금액으로 즉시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확인하시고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십시오. 이상 광주 카라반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